채계산 출렁다리 지금 1번 주차장 쪽에 와 있습니다. 1번 주차장 쪽에 와 있고요. 제1주차장입니다. 제1주차장에 와 있습니다. 거기서 295m를 올라가야 되네요. 295m를 올라가서 등산로 벤처 어드벤처 전망대 갔다가 내려와서 채계산 출렁다리 270m를 건너가서 271m 10분간 걸어서 마계마을로 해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채계산 달 아래 여인을 품은 산 월아미인으로 되어 있고요. 채계산 출렁다리 등산 안내도 앞에 와 있습니다. 어드벤처 전망대까지 갔다가 출렁다리 건너가서 마계마을로 오면 될 것 같습니다. 538계단 되어 있네요. 538계단입니다. 거리 두기 하라고 되어 있고요. 자, 데크길로 되어 있습니다. 계단이. 네. 채계산 출렁다리 1번입니다. 제1주차장에서 지금 출렁다리 295m, 어드벤처 전망대 560m로 되어 있습니다. 제1주차장의 모습입니다. 제1주차장에 주차를 했습니다. 출렁다리 이용 안내 9시부터 6시까지라고 되어 있습니다. 계단길은 이제 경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처음에는 이제 데크길로 되어 있습니다. 채계산 출렁다리 계단으로 데크로 걸어 올라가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 채계산 올라가기 전에 데크 시설입니다. 좌우에는 전망대고요. 지금 출렁다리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270m라고 합니다. 270m. 채계산 출렁다리를 방문하였습니다. 지금 이제 어드벤처 전망대 가는 길에 잠깐 출렁다리 쪽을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야, 1번 출입구에서 올라왔습니다.
나는 여기 있을 거야.
이제 잠깐 이제 출렁다리 가기 전에 전망대까지 갔다 올 예정이 되겠습니다. 계단이 계속 데크로 되어 있습니다. 전망대 올라가는 계단이 장난이 아닙니다. 이것도 꽤 힘드네요, 계단길이. 어드벤처 전망대 올라가는 중입니다. 올라갑니다.
다 갑니다 이제. 주변도 지금 멋있습니다.
괜찮아.
전망대 쪽이. 야, 저 위에도 또 전망대 데크가 설정이 되어 있어요.
앞만 보고 앞만.
아, 이거 청계단 올라왔네요. 청계단 올라왔고 이제 전망대 전망이 보이기 일단 시작합니다. 와, 현재 입구에서부터 심은 들어왔는데 한 10분 정도 걸렸습니다. 예, 10분 정도요. 아, 여러분들 오늘 올 수가 있습니다. 10분만 올라왔어요. 야, 와, 좋습니다. 자, 이제 전망 올라왔고요.
자, 저쪽 끝으로 가라가시죠.
밑에 출렁다리가
기가 막힌 전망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내려다 보입니다. 와, 보이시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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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오늘 아주 그냥 좋은 곳에 왔습니다. 와, 아주 그냥 좋습니다.
아니, 저
와, 확 트입니다. 확 트여. 야, 섬진강이 예, 크게 내려다 보입니다. 와, 야호. 야, 여기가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야, 출렁다리에 소나무를 살려가지고 데크를 만들어 놨습니다. 와, 아주 소나무들이 예쁩니다. 예, 소나무들이 예쁘게 되어 있고요. 저 위쪽까지 데크가 되어 있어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오, 예.
나 이거 건너왔어요. 근데 잡고 와야 돼. 이게
오, 흔들립니다. 이게 지금 띠뚱띠뚱하네 지금 이게.
뒤뚱뒤뚱 하다니까?
<laughs> 띠뚱띠뚱. 예, 띠뚱띠뚱 띠뚱띠뚱.
예. 이리가 이리.
이야, 띠뚱띠뚱. 예, 예, 재미있게 길을 만들어 놨습니다. 지금 띠뚱띠뚱. 아이고야.
여기서 바라본 강변 봐봐.
아, 진짜 진짜 좋습니다. 아, 어우 시원해.
저기가 전망대인가 보다, 마지막.
거기 마지막 전망대고. 이야, 좋다, 좋아, 좋아. 오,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야, 예. 한눈에 지금 출렁다리가 내려다보고 있습니다. 채계산 출렁다리 270m입니다. 이야, 예, 지나는 길이 있으면 꼭 한번 들려주세요. 와, 좋습니다. 아주 그냥. 야호. 야, 여기가 출렁다리입니다. 예, 전망 쉼터 40m로 되어 있습니다. 야호. 야, 좋습니다. 야, 아주 소나무가 좋습니다. 아주 그냥. 아, 지금 전망이 아주 그냥 끝내줍니다. 예, 아이고야.
야, 1100계단을 올라왔네, 이제. 예, 출렁다리 305m, 1100계단을 올라왔습니다.
하나, 셋.
아,
오케이. 찍었어요.
좋습니다.
아, 저도 한번 여기 박아주세요.
와, 진짜 끝내준다.
여기가 오늘 최장.
오,
팔각정 있는 데까지밖에 뭐 거기서 아까 저기서는 나왔던 데서 절로.
야, 네, 주변에 전부 산들이고요. 아, 이거 순창 채계산입니다. 야, 좋습니다. 햇빛이 역광이라 지금 그런데 일단 멋져요.
네, 진짜.
야, 좋습니다. 야, 여기 채계산 출렁다리 꼭 한번 와보세요. 강력 추천드립니다. 이야, 아주 그냥 오늘
영주 형님도 여기까지 나왔다.
조망이 끝내줍니다. 끝내줘. 야, 예, 한 10분 뭐 15분만 걸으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와, 채계산 출렁다리 아주 멋지네요. 아, 조망이 아주 압권입니다. 아주. 야, 아, 너무 좋은 채계산 출렁다리 강력 추천드리겠습니다. 야, 좋습니다. 아주 그냥 시원합니다. 그냥 답답한 거 확 뚫립니다. 꼭 한번 왔다 가세요. 야, 채계산 출렁다리 전망대에 올라왔다 가시면은 아주 기분이 확 튑니다. 예, 여기가 전망대입니다. 출렁다리 전망대. 아, 소나무가 자연스럽게 서 있습니다. 예, 어드벤처 전망대를 기억하세요. 어드벤처 전망대. 예, 마지막 내려가기 전에 한 번 더 내려다 보겠습니다. 이야, 예. 야, 좋습니다. 너무 멋진 채계산 출렁다리, 예, 270m입니다. 예, 시간 되시는 분들 한번 왔다 가세요. 자, 2m 거리두기. 자, 여기가 이제 출렁다리입니다. 자, 채계산 출렁다리 한번 건너가 보겠습니다. 야호. 예, 조심조심. 아, 현재 계단식으로 처음엔 되어 있네요. 예, 계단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예, 약간 출렁거리고 있습니다. 아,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고 있고요. 야, 예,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계단식을 내려오면은 이제, 예, 계단이 없어지고 아래 철망으로, 예, 아래가 이제 보입니다. 아, 내려다 보고 있습니다. 아, 저쪽에 이제 처음에 올라서 데크 있는 데고요. 저쪽 주차장 쪽입니다. 아, 출렁다리 아주 그냥 길게 내려져 있습니다. 270m입니다.
아, 좋습니다. 한번 지나가시는 길에 걸어보세요. 네, 오른쪽도 주차장, 예, 대형 버스 주차장이 보이고요. 예, 저기 섬진강이 보입니다. 예, 그리고 뒤로 전망대 쪽을 향해 봅니다. 예, 약간씩 흔들리고 있습니다. 예, 걸어온 길이고요. 예, 아, 시원합니다. 아주 그냥. 아, 예, 무섭다 하시는 분들은 예, 아래를 쳐다보지 말고 그냥 걸어가시면 됩니다. 예, 채계산 출렁다리를 건너가고 있습니다.
네.
아, 뒷모습입니다. 저기 전망대를 다시 한번 쳐다봅니다.
네.
예, 좋습니다. 꼭 한번 왔다 가세요.
네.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여기 옆에도 소나무가 멋있습니다.
일단은
야,
해지니까 바로 어두워지는데.
만세. 예, 시키는 대로 말을 잘 듣습니다. 예.
강빈이 형, 강빈이 형.
예, 3번 출입구, 2번 출입구 오는 방향이 있네요. 아, 채계산 출렁다리 건너와서 지금 동영상을 찍고 있습니다. 야호, 멋있습니다.
응.
예, 예, 주변의 모습이에요. 예, 주변에 이게 소나무도 멋있게 되어 있고, 아, 좋습니다.
네. 조명을 약간 살린 다음에.
아, 좋습니다.
아이, 죽었다, 조명. 하나, 둘, 오케이. 하나, 둘, 셋.
야, 좋습니다. 이제 하산합니다.
둘, 셋.
예, 전망대 쪽도 아주 경치가 조망이 괜찮습니다. 아, 좋습니다. 오늘 채계산 출렁다리를 이제 왕복 왔다 갔다 거닐고 있습니다. 예, 공포증을 극복하는 회원이 한 명 있습니다. 오늘 공포증을 극복하기 위해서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극복이야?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비켜, 비켜, 비켜.
예, 채계산 출렁다리는 사랑을 잇는 다리라고 사람들은 말하게 되었다 되어 있네요. 예, 월하미인가 장군.
오작교, 사랑의 오작교 완성을 이루었다. 출렁다리가.
채계산 출렁다리 장군 대자형으로 장군목이라 불리는 곳이 있다. 이게 월하미인가 장군, 예, 설화가 있는 곳이네요.
채계산 출렁다리를 갔다 왔습니다. 전망대 꼭대기까지 갔다가 출렁다리 건너갔다 원위치를 했는데 약 1시간 정도 소요가 됐습니다. 예, 지나시는 길에 부담 없이 방문할 수 있는 곳이 채계산 출렁다리입니다. 예, 어드벤처 전망대까지 갔다 오시고요. 내려와서 건너갔다가 다시 원위치를 했습니다.